자, 일단 본주의 목표가 9만 목표라고 하시네. 9만 목표가 사실 이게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거든요. 방패가 아니고 보조인데 이 정도 보조도 꿀리는 건 아니에요. 보공이 좀 많이 보이네? 보보마. 보공이 좀 많. 아, 추업이 야무지네. 본진이 지금 보공이 좀 많아, 그치? 미트라가 좀 약간 가성비로 갔구나. 미트라를 좀 교불이라 좀 아꼈어요. 앱솔을 지금 어느 정도 끼고 있길래 아쉽다는 얘기가 나올까? 장갑 보면은 그렇게 꿀리진 않은데? 뭐 아쉬운 건 사실이다만 뭐 9만이 안 나올 정도는 아니거든요? 다른 칠을 좀 껴가면서 하면은. 아, 요거 하나 세게 들어갔네, 상의가. 바지도 좀 세게 들어갔어. 상하의가 세게 들어갔다. 모자를 약하게 가고 급처로 가져올 수도 있을 만한 카루타 상하의를 좀 세게 가져왔는데, 이제 본주님이 아케는 이미 지금 장갑을 샀대. 아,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세? 갑자기 좀 불안한데? 이런 거 불안한데? 갑자기 좀 불안한데? 가위 또 슬슬 너덜너덜해지고 있고 너무 불안한데 이거? 550억이면 딱 어떤 느낌이냐면 법사라 비싸다, 딱 그렇게밖에 평가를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웬만한 직업구나 500억, 520억짜리로 보이긴 하는데, 그러니까 물론 당장 시세 말고도 좀 이제 추후에 좀 약간 위험 요소들 감안해서, 사실 그러니까 왜 이거를 갖다가 좀 약간 오바라고 얘기를 하고 싶냐면 애초에 320억짜리 장갑으로도 너무나도 차고 넘치니까. 하지만 금액적으로 봤을 때 뭐 덤탱이 존나 썼다 이런 건 아니긴 해요. 아케인 이거 맞췄으면 그냥 아케인 가는 거지 뭐. 장갑을 좀 세게 했으니까 신발 망토 견장을 좀 눈을 낮춰도 되지. 무난해? 약하지 않아. 추업도 괜찮고 도미도 그냥 무난한데 일단 7억을 몇 칠을 까냐가 관건이죠. 탈벨 10탈벨 18고공 마이링은 딱 무난한 선이에요. 가엘링도 그냥 그렇네. 무난한 거 끼고 계시네. 현 시세 기준으로 인트 프리미엄 아무리 감안해도 400억 정도로 보이는 우컴마. 요거를 갖다가 뭐 굳이 뭐 미라클이라고 쌍레 올리고 그럴 필요까지 굳이 없어 보이긴 해요. 사실 본주님 여기다 몽벨 끼고 아케인 껴도 내 실발로 9만이 가능하긴 한데 좀 먼 얘기잖아. 칠흑 하나 박아도 뭐 사고 나는 것도 아니야. 적당한 가격에만 사면. 고근 쪽이 좀 더 나을 수는 있기는 해요 이게. 그래서 아마 지금 아케인 맞추던 거 마저 맞추되 아케인에서 좀 잠재 힘을 빼는 거예요. 애초에 아케인 견장이 좀 무리가 있네 가격이. 진짜 더러운 쌍레 가격 더럽게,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 가격에 쌍레 5줄 이건 말이 안 되지 않나? 아, 이 가격에 살 바엔 진짜 6줄 살 것 같긴 하다 나 같아도. 이래서 법사들이 앱솔 끼고 그냥 7흑 9칠흑 까는 거기는 해. 그치? 이 직업방어가 뭐야 이거. 이 가격에 아케인 견장 낄 바엔 그냥 에테 견장 끼는 게 낫겠는데?
아케인 견장 저 가격에서 하면 나중에 무슨 일 벌어질지 몰라. 안전빵이 에테 견장일 수가 있어요. 아싸리 좀 싼마이 에테 견장. 그러니까 이제 약간 이렇게 생긴 애들이 한 500억대 중후반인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냥 그런 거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차라리 아케인 세트를 5세트를 빼서 4세트로 줄이고 그냥 에테를 2세트 끼는 게 더 나아버려. 아케인 견장 비싼 돈 주고 살 바에는 가격 공평한 에테가 나아요. 에테는 이상하게 가격 꽤 공평한 편입니다. 아케인이 법사가 비싼 이유는 약간 유추하자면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애초에 아케인은 있는 템이 돌고 돌아요. 근데 에테는 달라요. 새롭게 만드는 매물들이 많아요. 에테 경매장 거래되는 거 보면 대부분 가외 9, 8, 9, 8, 9, 10이에요. 왜 그러겠어? 새롭게 만들어진 템들이라는 거야. 법사가 워낙 아케인이 매물도 적고 했잖아. 그리고 좀 약간 비싼 감도 있었고 계속 그게 약간 돌고 도는 거야, 슬쩍슬쩍. 근데 그게 언제 허물겠어? 신규 에테 신발장갑 망토가 서서히 풀리고 나면 에테 견장을 무조건 껴야 되는 상황이 오죠. 10만대들은. 그런 순간이 오면 아케인 견장이 결국 돌고 돌던 애들도 저물 확률이 매우 높아요. 특히 법사 마냥 비싸기만 비싸고 쓸데없이 비싼 애들, 뭐 도적이나 뭐 이런 애들 마냥 법사는 350이고 도적은 260이고 이런 구조면은 무조건 허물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거의 높은 확률이에요. 진짜 100%까지라고 장담 못해도 80% 이상이죠 사실상. 와, 지금 어떻게 가외 1, 2를 갖다가 풀가외 가격에 파는, 야 이거는 진짜 아니지. 이거 풀가외 가격이에요 진짜 거의 진짜 타지국 기준. 지금 본주님 앱솔이 그렇게 쓰레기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앱솔세 끼고 견장만 에테 낄 수도 있는 거잖아. 칠흑을 일단 계속 파밍을 해봐요. 몽벨은 어차피 무조건 맞추니까 커프랑 고근을 계속 봐서 아케인 나머지 두 개 구하는 것보다 빨리 구해졌어. 그러면은 아케인 잠깐 그냥 팔아요. 앱솔로 구칠흑에 부족한 거 에테 견장으로 때우든가 그런 식으로 한번 접근을 하자 차라리. 야 봐봐, 야 오히려 칠흑이 나. 오히려 칠흑이 낫잖아 이게. 이것도 지금 막 메리트 있다라고 느껴지진 않는데 아케인 이런 거보다 이거 보면은 구매 욕구가 샘솟는 거예요. 기지작도 됐고 가외도 풀가외시고. 이 봐봐, 지금 이거 다른 서버면 이거 700억 넘어요 무조건. 크로아 서버 이거 이런 커포 750억 나옵니다. 크로아 서버 커포가 거품값이 존나 심하거든요. 스카니아는 거품이 좀 없네. 커포가 비율 다른 거 맞아요. 비율 다른 거 맞는데요. 어차피 메이플에 있는 모든 아이템 다 메소로 만들어지잖아요. 스타포스도 메소야, 큐브도 메소야, 다 메소잖아. 근데 왜 스카니아가 유독 다른 서버보다 메소가 비싸다고 싸게 올려야 돼요? 그럼 만드는 사람은 뭐가 돼? 만드는 사람은 스타포스 메소, 잠재 메소 다 메소로 똑같아. 크로아에서 만들어도 700억 들고 스카니아에서도 만들면 700억 드는데 대체 왜 스카니아가 매수가 비싸다고 700억짜리 600억에 팔아야 돼요? 그럼 만드는 사람은 뭐야? 난 700억에 만들었는데 왜 600억에 팔아야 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건 그냥 스카니아가 매수가 비싸니까 템값 좀 비싼 거 어쩔 수 없는 것 뿐이야. 템값이 좀 비싼 대신 이제 아이템 파밍도 비싼 거지. 결정석 파밍도 비싸고 뭐 이제 칠흑 먹었을 때도 비싸게 파밍할 수 있고, 한 560이나 550선에 가져오면 좀 괜찮을 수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지. 이제 50. 아, 고근은 조금 약간 커포보다는 좀 별로네. 그러네. 커포 하나 구한 건 괜찮아. 어차피 아케인 껴도 커포 끼려 했잖아. 커포 고근 둘 중 하나 끼려 했잖아. 아케인 꼈어도. 그러면 커포를 구했어. 그 다음에 고근까지 구했어. 근데 아케인 못 구했어. 그럼 아케인 잠깐 팔아요. 커포 구했어. 근데 아케인 신발 구했어. 그럼 고근 사지 말고 아케인 나머지 망토 맞춰요. 하이엔드 잠재인데 이제 가외 2로 팔아야 되는 거 생각하면은 좀 아쉬워질 수는 있겠다, 본주님 입장에서. 근데 이런 것도 원하는 사람은 이 가격에 바로바로 사가요. 10만대들은 이런 것도 보면은 또 좋아가지고 또 얘 놀긍 환작이면 딱 완벽한 가격인데, 얘는 추업이 지금 사실 법사가 알다시피 올스탯 추업이 좀 세요. 그래서 얘는 대충 환산하면은 110에 6% 정도야 추업이. 얘는 고민할 만하겠다. 얘는 고민할 만하긴 한데 얘 놀긍도 안 돼 있고 해서, 아 근데 나중에 팔 때 가외 3이 또 메리트가 있긴 하거든. 나중에 팔 때 가외 2랑 3이랑 차이가 좀 커요. 애매하면 뭐다? 이런 매물 또 나왔을 때 서로 경쟁해서 서로 이제 가격 내릴 수도 있다. 그러니까 좀 지켜볼 필요 있죠, 몽벨은. 일단 또 더 질문 주세요. 일단은 얼추 지금 마무리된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좀 얼추 마무리된 것 같고.